먼저 자신의 필요를 채운 뒤에 사람을 만나야 한다. 잘 헤어진다는 것은 무엇일까? 바로 이런 엇갈림을 정리하고 각자의 길을 가는 것이다. 이 지점에서 나 자신에게 물어보자. 나는 정말 관계에 관심이 있는 사람인가? 나도 나의 필요가 우선인 것은 아닌가? 만약 그렇다면 관계라는 미명하에 애매한 사람을 만나 서로 시간을 소비하기보다는 나의 필요를 위해 힘쓰는 것이 먼저가 아닐까? 반복해서 말하지만 자신의 필요를 해결하지 못하고 상대와 만나면 진정한 의미의 관심이나 배려를 가질 수 없다. 마지막으로 만약 상대가 내 손을 꽉 잡아 놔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영영 이 사람에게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 같아요. 절망으로 가득한 목소리를 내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관계의 작용, 반작용 법칙이다. 한쪽 힘이 없어지면 반대쪽은 자연히 없어진다. 다만 혼자 결정하고 혼자 빠져나와야 한다. 놓는 과정에서조차 상대의 동의나 협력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렇지만 내가 손을 놓는 순간 사실상 기존의 관계는 끝나게 되어 있다. 혼자 관계 맺기를 하는 것은 어떤 식으로든 불가능하기 때문이다.